윤주야, 쌤이 중학교 축하합니다.
응.
윤주야, 오늘 뭐 짹짹 버거?
응? 응.
어? 뭐라고? 말 좀 해줘.
나 중학교 갔다.
아.
쉑, 쉑. 윤주야, 아빠랑 둘이 탈래?
아?
다른 사람 다 안 탄다고 하는데.
아, 그거는 싫어.
어? 우리 둘이 타자. 어?
응. 똥 밀어 내리기. 미니야!
안 찍고 있는데? 시박이네. 이거 왜 밖에 나와 있어? 공짜로 주는 거야?
아니야.
공짜로 주는 거 아니야?
바구니 준대.
바구니를 준다고?
이 바구니. 아닌가? 모르겠어.
샘플로 보라 이 말이지. 오, 뽀글뽀글! 윤주야, 이게 뭐야?
짹짹.
아, 짹짹?
짹짹 봐봐.
여기 가보자. 입구가 어디야? 그래, 그거 한 거야.
그러면 포장해서 집에서 봤을 때 하나면 다 삐질 거야.
포장, 포장하고, 집에서 shake it shake it 춤을 추고, 알았어?
응.
Shake it shake it 춤을 추고 먹는 거야.
아, 아빠 저거 맛있죠?
이거야.
맛없으면 어떡해?
맛있다. 보자.
맛없으면 돈 날리는 거 아니야? 그냥 원래 먹던 맥도날드 불고기 버거를.
다시 해봐, 잘. 안 나왔어. 아, shake it shake it 춤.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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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64분 기다려야 돼요. 윤주 64분 기다려야 됩니다.
10분이라 했는데?
여기 64분이라고 적혀있잖아.
24번.
64번이겠지.
그래? 똑똑한데?
몇 시? 3시에 왔어?
맛있겠나?
응.
맛있겠어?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여기 표시됐잖아.
어.
아니야. 64 표시된 쪽 이렇게 돌아가지고 아빠다. 그러면 만약에 질문을 했다.
음.
거기에 맞춘 거야.
뭐 말이야?
여기에 답이 있는 거야.
응, 맞아. 난 이해했어. 어.
제일 잘생긴 사람은
아, 오케이.
응? 없어.
아무도 없네.
제일 예쁜 사람은?
나?
누구야?
나인데.
오, 오빠야 제일 예쁘네.
오빠, 오빠 승순이.
자, 질문하고 해야지.
아. 제일 나이 많은 사람은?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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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머니가 한살 더 많은데.
하지 마라.
맛있다.
음, 맛있어.
응?
소고기야, 이거?
음,
소고기 냄새나.
맞지.
와, 빵 너무 이쁘다.
다 못 먹어. 수미도 그렇게 먹어야 돼.
음, 이게 더 맛있는데?
어, 아니에요.
왜 이렇게 딱딱하냐, 이거?
그거 치킨 그거. 쌀 먹어서.
이거. 이거는 여기.
맞아. 쉐이크 찍어.